오늘 주신 하나님 말씀 갈라디아서 3장 23절 29절, 갈라디아서 3장 23절부터 29절입니다. 저와 함께 교독하시겠습니다. 23절 먼저 제가 읽습니다. 믿음이 오기 전에 우리는 율법 아래에 매인 바 되고 계시될 믿음의 때까지 갇혔느니라. 이같이 율법이 우리를 그리스도께로 인도하는 초등교사가 되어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함을 얻게 하려 함이라. 믿음이 온 후로는 우리가 초등교사 아래에 있지 아니하도다. 너희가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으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와 합하기 위하여 세례를 받은 자는 그리스도로 옷 입었느니라. 너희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남자나 여자나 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이니라. 함께 읽습니다. 너희가 그리스도의 것이면 곧 아브라함의 자손이요 약속대로 유업을 이을 자니라. 아멘. 은혜로 율법을 감싸다. 새벽에 하나님의 은혜를 묵상하는 시간 갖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다 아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내면을 아십니다. 그것은 우리가 이렇게 겉으로 드러나는 그런 행동만으로 우리를 판단하지 않으신다라는 것입니다. 행동 자체가 아니라 행동의 근원을 살피시는 하나님, 그 마음을 살피시는 하나님. 이게 이제 율법을 바울이 설명해 나가는 어떤 기본적인 어떤 생각의 물줄기입니다. 율법은 선한 것입니다. 율법은 아름다운 것입니다. 이유는 다른 데 있지 않습니다. 율법에 하나님의 마음이 담겼기 때문입니다. 율법이라고 하는 글자 자체가 아름다운 것이 아니라 그 율법에 하나님의 마음이 담겼다. 그래서 아름다운 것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이 아름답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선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이 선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인간에게, 이스라엘에게 율법을 주신 것은 이스라엘을 옥죄려고 하는 목적이 아니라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의 표현이었습니다. 사랑의 표현이었습니다. 그래서 아름다운 것입니다. 율법을 지키는 것이 아름다운 것은 하나님의 마음을 지키기 때문에 아름다운 것입니다. 그런데 시간이 흐르면서 이런 하나님의 원래 의도와는 다르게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율법에서 하나님의 마음을 이렇게 싹 제해버린 겁니다. 하나님의 마음이 담겨있는 율법이 아니라 성문화된 율법으로 삼으면서 그 율법으로 세상을 판단하는 잣대를 삼았던 것이죠. 마음이 사라진 겁니다. 마음이 사라진 글자가 남다 보니 그 글자로 하나님 앞에 의로움을 얻고 구원을 얻는 도구가 되었습니다. <clears throat> 이것은 이스라엘이 의도를 했건 의도를 하지 않았건 하나님을 믿는 믿음 그것과 율법을 지키는 삶이 분리되는 결과가 나온 것입니다. 믿음은 여러 가지 설명할 수도 있지만 기본적으로 믿음은 하나님을 향한 마음 아닙니까? 믿음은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마음입니다. 근데 율법에서 그 마음이 빠진 겁니다. 그러다 보니 마음이 동반되지 않는 율법 지킴이 있었던 것입니다. 있었다기보다는 그냥 그것이 전부가 됐던 것입니다. 율법 1, 2, 3, 4가 있는데 바리새인이나 사두개인들이 그것을 철저하게 지킵니다. 지킨다는 행위 자체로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의롭다라는 판단을 내렸고, 지키지 않는 행위만 갖고 저쪽의 사람들은 의롭지 않다, 그런 판단을 내렸던 것입니다. 근데 거기에는 마음이 없었던 것이죠. 예수님도 그것을 보면서 회칠한 무덤입니다. 예수님은 좀 강하게 책망하시죠. 회칠한 무덤. 속에는 마음이 하나도 없는 그런 냄새가 나는 그런 시체 같은 마음이면서도 겉에는 회칠해가지고 아름다운 척, 괜찮은 척, 의로운 척 하며 살고 있는데 본인도 그것을 모르고 있다. 본인의 그런 무덤의 영혼이라는 것을 모른 채 회칠한, 화장했다는 거죠. 아주 예쁘게 화장한 그 모습만 보면서 내 삶이 괜찮다, 이렇게 했다라는 것이죠. <coughs> 율법에는 원래 하나님의 마음이 담겨 있는 것입니다. 마음이 담겨 있다라는 것을 이해할 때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하신 말씀, 너희는 너희의 의로움이 바리새인과 서기관의 것보다 더 나아야 된다라는 말씀을 하셨어요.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율법을 철저하게 지키려던 사람들입니다. 근데 예수님께서는 그들보다 더 나아야 된다. 어떻게 나을 수 있습니까? 불가능하죠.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은 그들이 잃어버린 마음을 회복해야 된다는 거죠. 작은 행동 하나를 하더라도 거기에 마음이 있어야 된다. 뭐로 가도 서울로만 가면 된다라고 하면서 서울이라고 하는 그 목표를 향해서 이런 길 저런 길 방법을 좀 이렇게 뒤틀리고 거짓으로 속이고 이러면서 결국엔 서울에만 도달하면은 된 거다라고 생각하는 그런 게 아니라 예수님께서 나는 길이다 라고 했으니 뭐로 가도 서울로만 가면 되는 게 아니라 맞는 방법으로 서울에 가라는 얘기입니다. 그 맞는 방법은 하나님의 마음, 우리의 마음, 그 마음으로 거기를 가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근데 이것을 잃어버리고 글자만 남았던 것입니다. <coughs> 우리는 언제나 우리 행동의 겉모양만이 아니라 마음을 살펴야 합니다. 우리 스스로도 그렇고 사람들도 그렇고 행동의 겉모양으로 나 스스로를 판단합니다. 아주 간단하게 보면 주일 예배, 주일 성수라고 흔히 말하는 주일 성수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보면은 우리 현대인들에게, 지금 현대인들에게는 어떨지 모르지만은 그래도 기성세대 분들에게는 율법을 지키는 행위 중에 가장 중요한 근간 중에 하나였습니다. 신앙이 있냐 없냐, 믿음이 깊으냐 없냐, 신심이 있냐 없냐를 판단하는 아주 기본적인 잣대였겠죠. 주일 성수. 주일 성수라는 것은 드러나는 행위의 겉모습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내 드러나게 와서 주일 예배를 지켰다, 참석을 했다, 예배를 드렸다. 그러면 이제 그 율법을 지키는 게 됩니다. 1년에 52번 주일에 예배를 드리면은 완벽하게 주일을 성수하는 것이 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아 그래 동희야, 네가 1년에 52번 주일날 예배를 드려서 너는 주일을 성수했다라고 기뻐하십니까? 착각입니다. 나는 그렇게 생각할지 몰라도 하나님은 52번 예배를 드리러 올 때 내 마음에 어디 있었느냐, 내가 어떤 마음으로 이 자리에 앉아 있었느냐, 나는 그냥 글자를 지키는 것 같은 어떤 습관과 타성에 젖어서 예배 자리에 앉아 있었느냐? 아니면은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고 가슴을 찢으며 회개하고 목마른 사슴처럼 주님을 간구하면서 앉아 있었느냐? 이거는 사람들이 못 보는 겁니다. 내 마음을 들여다볼 수가 없습니다. 그렇죠? 내 마음을 들여다볼 수 없어요. 근데 하나님은 그게 더 관심 있는 것입니다. 그게 율법 지키는 거라는 거예요. 그렇지 않고는 하나님, 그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은 그것을 지키는 겉 행위만 했는데 안 된다. 행위를 지켜도 그 안에 마음, 하나님 향한 마음, 그 마음이 있어야 한다 <clears throat> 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바울은 예수님도 내가 율법을 폐하러 온 줄로 아느냐? 아니다. 예수님이 이제 이런저런 말씀을 하니까 사람들이 예수님이 율법을 폐하는 줄 알았어요. 근데 아니다. 나는 율법을 완성하러 왔다. 율법의 완성은 어디에 있습니까? 마음에 있습니다. 내가 지금까지 하는 신앙의 혹은 삶의 여러 가지 행동들이 있습니다. 습관들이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늘 돌아봐야 됩니다. 과연 거기에 나의 마음은 어디 있는가? 내 마음은 어디 있는가? 그런 것들, 아주 작은 찬양을 하건 예배를 드리건 어떤 봉사를 하건 혹은 가정에서 내가 자녀를 돌보고 집안일을 하고 하는 그런 여러 가지 것들 속에 내 마음은 어디에 있는가? 마음은 어디에 있는가? 그것을 돌봐야 됩니다. 물론 행위를 하는 것은 행위를 하지 않는 것보다는 나은 건 분명합니다. 그렇죠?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에게 한 걸음 더 나아가라. 마음이 있어라 라고 하는 것이죠. 율법은 그래서 아름다웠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이 그 안에 인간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이 담겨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 율법이 사람들을 하나님께로 이끄는 것이 되었고 결국은 인간을 하나님의 아들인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이끄게 되는 것이 율법이었습니다. 이것을 잃어버린 걸까? 오늘 우리가 읽었던 것처럼 갈라디아 교회 혹은 갈라디아 지역을 둘러싼 세상에서 벌어졌던 일들은 율법을 지킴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마음에 가까워진 것이 아니라 율법을 마음이 없는 율법 지킴으로 말미암아 되려 사회가 분리되고 무시되고 차별되고 판단만 남는 그런 메마른 사회가 되었다. 참 신기한 거 아닙니까? 율법에는 하나님의 마음이 담겨서 율법을 지킬수록 하나님의 마음에 가까워져야 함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율법을 지키면 지킬수록 마음이 메말라지고 율법을 지키면 지킬수록 판단하는 것이 더 생겨서 이방인과 유대인, 남자와 여자, 자유인과 종, 이런 식으로 계속 판단하고 선을 긋는 일들이 더 많아졌다라고 하는 것. 이게 2000년 전 갈라디아 지역에서만 일어나는 일은 아닙니다. 지금도 여전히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율법을, 지금은 뭐 율법이란 단어에 대해서 개신교에서 우리도 그렇지만 좀 부정적인 느낌이 워낙 강하기 때문에 율법이라는 단어보다는 말씀이라고 하면은 더 이제 느낌이 오겠지만, 어쨌든 결국 같은 거죠. 그런 것을 지킨다고 하면서도 오히려 하나님의 은혜 안에 들어가기보다는 내가 율법을 지킨다 보니까 자꾸 판단하는 생각들이 더 많이 오게 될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영혼이 말라집니다. 우리 찬양한 것처럼 목마른 내 영혼이 됩니다. 근데 여기서 찬양은 목마른 내 영혼은 주님을 향한 갈급함으로 목마른 내 영혼인데, 그런 갈급함으로 목마른 내 영혼이 아니라 그냥 메마른 겁니다. 메마르고 갈라진 겁니다. 율법을 지키면 지킬수록 참된 공동체가 세워져야 되는 것은 하나님의 마음에 가까워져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율법은 오직 믿음에 의해서만 품어져야 함을 오늘 본문에서 강조하고 있습니다. 믿음이 온 후로는 우리가 초등교사인 율법 아래에 있지 않다라고 얘기합니다. 믿음이 온 후로는, 그 믿음이 뭡니까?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하나님의 마음, 나의 마음, 하나님 향한 나의 마음. 그 하나님의 마음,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 땅에 온 후로는 더 이상 초등교사인 율법 아래에 매여 있지 않다. 하나님의 마음이라고 불리는 믿음으로 율법이 품어질 때 교회는 교회가 되는 것입니다. 율법은 믿음과 만나야 됩니다. 마음과 만나야 된다는 거죠. <coughs> 이 하나님의 마음이 은혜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을 하실 때에는 하나님의 부드러운 음성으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꼭 기억해야 될 것은 율법은 날카롭습니다. 날카로워요. 뾰족합니다. 뾰족하기 때문에 이 율법이 은혜라고 하는 그릇에 담겨질 때에만 율법이 온전해질 수 있습니다. 근데 내가 나를 향해, 타인을 향해 율법을 말할 때 그 율법이 은혜라고 하는 그릇에 품어지지 않으면 날카롭기 때문에 그 율법이 나를 상하게 합니다. 다른 사람을 아프게 합니다. 많이 경험합니다. 옳은 말인 것 같은데 마음이 상합니다. 맞는 말인 것 같은데 기분이 좀 그렇습니다.
은혜라고 하는 그릇에 품어져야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훈련을 해야 되는데 어떤 말을 하든지 간에 은혜라고 하는 것에, 특별히 내가 옳다고 하는 것을 말할 때 그것을 은혜라는 그릇에 품는 그런 훈련, 그런 어떤 인식을 계속 해야 된다. 내가 아내에게건 자식에게건 내가 뭔가 율법은 거창하죠. 가정의 뭐 율법이라보다는 가정에서 엄마 아빠가 생각하는 삶의 원칙, 뭐 그런 것을 뭐 가정의 율법이겠죠. 어떻게 보면은 그것을 자녀에게 가르칠 때 그것이 날카롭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이 자녀가 그냥 말하면은 듣지 못하죠. 그렇죠? 날카로운 것만 있기 때문에 그냥 상처만 받습니다. 아, 내가 이걸 말할 때 날카로울 수가 있기 때문에 내 아이도 나도 자칫하면 상처를 입을 수 있겠구나. 어떻게 하면 이 말을 은혜라는 그릇에 담아서 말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사랑이라는 그릇에 품어가지고 이것을 말할 수 있을까? 이 고민을 먼저 해야 됩니다. 그러면서 아, 기왕이면 이런 말을 할 때 이런 마음, 이런 은혜의 마음으로 내가 얘기를 해야겠다. 이런 사랑의 그릇에 담아가지고 얘기를 해야겠다. 이런 어떤 좀 약간 좀 천천히 인내하면서 그렇게 얘기를 하는 그런 훈련, 이런 것들이 있어야 됩니다. 그게 이제 그렇게 자녀와 부모의 사이가 믿음 안에서 건강해지는 비결이지, 그렇지 않고 물론 부모는 맞는 말입니다. 저도 예전에 설교했지만 맞는 말인데 이상하게 자녀는 기분이 나쁜 거예요. 뭐 왜죠? 날카롭기 때문입니다. 맞는 말인데 아니면은 맞는 말이어서 날카롭기 때문인지도 모르죠. 하나님은 그 율법을 언제나 은혜라는 그릇에 담아서 인간에게 가져오셨습니다. 그래도 사람들이 알아듣질 못하니까 결국에는 당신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의 그릇의 율법을 담아서 인간에게 가져왔습니다. 그 정도로 하나님은 그렇게 하시는 분입니다. 인격적으로 우리를 그렇게 대하십니다. 이런 생각을 늘 우리 안에 기억하십시다. 아, 은혜로 감싸, 어떻게 하면 은혜로 감쌀 수 있을까? 내가 어떤 말을 하건 어떤 행동을 하건 어떻게 하면 은혜를 감싸서 말할 수 있을까? 배우자에게도 특별히 가장 가까운 사람에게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오히려 좀 남이라고 하는 사람 사이에서는요, 거리가 멀면 멀수록 더욱더 예의가 있기 때문에 오히려 더 좀 이렇게 날카롭지 않게 감싸서 혹은 뭐 돌려서 <laughs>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근데 가까운 사이일수록 그런 게 없기 때문에 오히려 더 날카로워질 수 있습니다. 부부 사이가 오히려 더 그렇습니다.
이게 믿음의 훈련입니다. 하나님 마음을 훈련하는 것입니다. 은혜에 담아야겠다. 은혜라는 그릇을 키워야겠다. 내 안에 은혜라는 그릇을 키워서 여기에 율법을 담아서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담아서 나에게 말하고 상대에게 나눌 수 있어야겠다. 마음이 <coughs> 그리스도의 은혜 안에 잠기게 하십시오. 늘 삶이 마음이 은혜 아래에 있어야 됩니다. 지난 수요일에도 우리가 감사를 얘기했었습니다. 감사를 쭉 얘기하면서 결국 그 얘기는 우리의 마음이 감사 안에 있게 해달라 합시다라는 말인데, 다른 말로 오늘 토요일 새벽 예배 주제에 맞춰 얘기하면 우리의 마음이 은혜 아래에 있게 합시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마음이 은혜 안에 잠기면 그 안에서 의의 열매가 나옵니다. 사과나무가 사과를 맺고 포도나무가 포도를 맺듯이 그리스도의 마음 안에 있으면 그리스도의 열매를 맺는 것입니다. 근데 그리스도의 마음이 없이 행위만 하면 그 행위에서는 마음의 열매를 맺을 수는 없습니다. 꼭 잊지 말고 주님, 혹시라도 내 마음 가운데 은혜가 없이 메말르고 좀 날카로워지고 이런 부분이 있지는 않은지 돌아보면서 주님, 다시 한번 내 마음을, 내 생각을 주님의 은혜 안에 담아주십시오. 주님의 사랑, 십자가의 은혜 다시 한번 기억하며 그 안에 내가 품어지도록 주님 도와주십시오. 내가 무슨 말을 하던 무엇을 하던 최선을 다해서 은혜에 그것을 담아서 할 수 있는 그런 성숙한 그리스도인으로 성장하도록 주님 인도해 주십시오. 이런 마음으로 이 새벽에 기도하실 수 있는 시간 되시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coughs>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간에게 다가오시면서 언제나 은혜라는 그릇에 당신의 말씀을 담으셨습니다. 요한이 고백한 것처럼 말씀이 육신이 되었다라고 말할 정도로 결국에는 그 말씀을 예수 그리스도라는 은혜의 그릇에 담으셨습니다. 우리 역시 하나님 마음 본받아 무엇을 하건 어디에 있건 어떤 말을 하건 언제나 은혜에 모든 것을 담을 수 있도록 주님 우리에게 힘과 능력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은혜 안에 잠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은혜가 내 삶에 없었던 게 아니라 내가 은혜를 은혜로 깨닫는 영적인 눈이 열리지 않아서 은혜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은혜인 줄 모르고 지나치며 살았습니다. 주님, 삶의 작은 일에도 그것이 얼마나 큰 하나님의 은혜인지를 깨닫는 그런 은혜의 마음이 다시 일어나게 도와주시고 회복되게 도와주시고, 그래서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생명의 말씀을 늘 은혜의 그릇 안에 품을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하신 기도를 예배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